오 점 만점에 몇 점 주실 수 있으세요? 네.
여기 보면 무시동 히터 컨트롤러가 있고요.
오늘부터 캠박스. 에스 오백 이백 퍼센트 활용하기. 안녕하세요. 캠박스의 누구? 이영입니다. 어, 이런 설비까지 하신 이유가 뭐예요?
어, 노지를 다니기 위해서 했어요. 그러니까 노지에 가면 그릇을 닦는다든지 이런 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리고 어, 내가 깨끗하게 자연을 파괴하지 않고 사용한다라고 해도 냇가나 이런 데에서 씻다가 그릇을 또 써야 되네 라고 하면 일회용을 쓰던가 퐁퐁을 쓰면 당연히 자연이 파괴되겠죠. 그래서 오수를 오수통에다 받고, 예, 요 싱크대가 있으면 얼마든지, 예, 설거지도 할 수 있고 또 뭐 세수나 간단하게 이렇게 세면을 할 수 있으니까 이런 걸 넣은 거예요.
음. 전기를 또 굉장히 많이 설치하셨잖아요.
예, 저는 총 칠백이십 암페어를 넣었고요. 인산철 배터리로 사용을 하고 있고, 어, 전기 사용을 좀 더 효율적으로 쓰기 위해서 이백이십 볼트로 되어 있던 장비들을 대부분 십이 볼트로 변환을 시켰어요. 그리고 디씨 온수기를 넣어서 이제 온수 데우는 것도 이, 어, 십이 볼트로 사용할 수 있게 해놨고, 보시면 여기 이제 적산계가 들어가 있어요. 캠퍼지에서 나오는 이제 스마트 적산계인데요. 지금 예, 구십삼 퍼센트가 지금 남아 있어요. 에어컨을 가동해 놨고요.
네.
지금 팔십 암페어 정도가 나오고 있네요. 그리고 이게 좋은 게 핸드폰이랑 연결을 할 수가 있어요.
음.
그래서 그러니까 저는 전기기술자로서 굉장히 획기적인 게, 어, 보시면은 핸드폰으로 이렇게 다 모든 화면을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요게 포인트가 아니라 기존 적산계도 이런 건 나오거든요. 예, 통계를 보면 예, 얼마나 전기를 사용하고 있는지, 언제 충전을 시키고 언제 방전을 했는지가 나와요. 그래서 그 대략적인 타이밍들이 나오고, 과도하게 전기가 충전된다든지 또 과도하게 소비가 됐을 때 문제될 수 있는 소지들을 잡을 수가 있어요. 그런 것들이 어디서 원인이 있었는지 대략적인 것들을 기술적으로 밝혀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요 캠퍼지에서 나오는, 어, 스마트 적산계 굉장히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러면 지금 트레일러를 얼마 주고 사셨는지가 굉장히 궁금한데요.
어, 대략 한 천육백 가까이 들은 것 같아요. 천오백, 천육백 그 정도에 구매를 한 것 같아요.
천육백 주고 사시고 되게 설비를 많이 하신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노지로 다니기 위해서 튜닝을 작업을 좀 많이 했어요. 이런 뭐 물 쓰는 거라든지 전기 쓰는 거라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 많이 작업을 했고요.
노지를 가실 거면 카라반이나 모터홈은 생각 안 해보셨나요?
어, 물론 생각을 해봤어요. 근데 뭐 비용적으로 봤을 때 비교할 수 있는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모터홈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팔천, 구천, 막 심하면 막 일억 구천팔백짜리도 있고 그래요. 근데 금액적으로 봤을 때, 어, 저렴한 금액에, 그 카라반이나 모터홈보다 저렴한 금액에 캠핑의 감성을 그대로 살릴 수가 있다라는 거. 그러니까 보시면 면으로 되어 있잖아요. 여기에 이제 안에 조명을 켜놓게 되면 밤에 되게 예뻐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카라반이나 모터홈에서는 어, 감히 손댈 수 없다라고, 예, 저는 표현을 하거든요. 예, 그런 감성들을 그대로 살리고 또 가격도 그것보다는 저렴하고, 네, 그리고 노지도 갈 수 있고, 예, 그렇게 해서 요 에스 오백을 선택을 한 거고, 그거에 맞춰서 제 나름대로 집시맨 캠핑카에서 어, 작업을 진행을 한 거죠.
어, 과장님 같은 경우에는 설비 쪽에서 일을 하시니까 이만큼 하실 수 있었는데 일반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이 정도는 하기 힘들지 않을까요?
어, 나무를 만지실 줄 알고, 전기를 만지실 줄 알고, 수도 설비를 만지실 줄 알고 해야 할 것들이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쉽지 않은 건 사실이고요. 간단하게 일오육육 오구칠공으로 연락을 주시면 집시맨 캠핑카에서 상담을 드릴 거예요.
아,
어, 지금 보시면 이게 요 수전 같은 경우에는 신화 대리점에서 그 요만하게 네모나게 그, 어, 폴딩 박스? 거기다가 이제 쓰시는 것들을 만들어 놓으신 게 있어요. 그래서 그걸 착안해서 만들었거든요. 근데 그런 소소한 아이템들이 신화 트레일러에서도 간단하게 가지고 다닐 수 있는 여러 가지 옵션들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어, 그리고 뭐 간단하게 무버라든지 아니면 뭐 실내의 등이라든지 그런 정도까지는 어, 신화 대리점에서도 전기 설비를 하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물론 이제 고용량 설비를 하실 경우에는 전기 전문 업체로 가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전 모터홈이랑 카라반에 비해서 트레일러 수납 공간은 어떤지가 궁금한데 좀 작을 것 같아가지고.
네. 어, 수납 공간이 충분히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텐트 트레일러의 가장 큰 장점일 수도 있는데요. 카고 트레일러를 사용할 때나 텐트 트레일러를 사용할 때나 항상 넉넉했어요. 보시면 이런 데도 다 수납 공간이에요. 보시면은 여기 뭐 양념이나 칼 같은 거 뭐 이렇게 해서 예, 주방용품들 보관해 놨고요. 그리고 여기도 원래 수납 공간이었는데 저는 이게 개조를 한 거고, 이쪽에도 보면 정리를 안 해놨는데 어, 워터 저그나 이런 거 이렇게 수납할 수 있게끔 어, 서비스 도어가 이렇게 되어 들어가 있고요.
어.
그리고 저는 여기를 제일 많이 써요. 보시면 장비들이 되게 많아요. 테이블이 총 해서 두 개 들어가고 의자, 그리고 뭐 두판 그릴이나 뭐 이런 거, 그리고 폴딩, 아, 그 캠핑할 때 필요한 이제 박스 같은 거 이런 거 다 놓고 가습기나 이런 것까지 다 들어가고요. 여기 보시면은 기름통이 두 개예요.
기름통이 두 개 있어서 하나는 이제 경유, 이게 무시동 히터 사용하는 경유를 넣고, 하나는 이제 등유를 갖고 다니면서 이제 겨울철에 쓸 수 있게끔 하고, 그리고 실외기가 달려 있는데 실외기 옆에 보면 이렇게 화롯대 <laughs> 이렇게 뭐 그리들이나 이런 거 다 수납해서 이렇게 갖고 다녀요.
음. 아.
예, 부족함은 저는 못 느꼈어요. 예.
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네.
엄청 넓네요. 그냥 텐트를 가지고 다니면은 짐이 너무 많아서 막 테트리스 하느라 정신이 없는데 트레일러를 가지고 다니면 그럴 걱정은 없겠어요.
<laughs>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텐트 캠핑을 할 때랑 지금이랑 비교를 해보면 매번 이제 짐을 가득 싣고서 아파트 옥상, 아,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와서 차에다가 테트리스를 하고 다시 캠핑 끝나면 그걸 또 싸가지고 또 가지고 올라가고, 근데 다 실어 놓으면 돼요.
캠핑카, 카라반, 트레일러 설비를 굉장히 많이 하시는데, 자, 신화 트레일러 오 점 만점에 몇 점 주실 수 있으세요?
네. 아, 이거 참 쉽지 않은 얘기예요. 예, 근데 제가 판단했을 때 일단 결론만 말씀드리면 오 점.
아, 오 점.
예, 만점을 드리고 싶고요. 저는 제일 좋은 게 신화트레일러의 그 강덕희 대표님의 마인드예요. 저렴한 가격에 튼튼한 제품을 공급을 해드리자라는 말씀을 되게 많이 하세요. 저도 이제 몇 번 뵀었거든요. 근데 그런 프라이드를 가지고 계신 분이 만든 제품이기 때문에 굉장히 좋을 수밖에 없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외산 트레일러들 많이 들어오거든요. 이제 뭐 팝업 형식으로 돼 있는 것도 있고 다양한 형식이 있어요. 뭐 삼각형 모양의 뭐, 뭐, 그러니까 집 모양으로 이제 돼 있는 것도 있고. 근데 외국에서 나오는 그런 외산 트레일러보다 굉장히 완성도가 높다라고 저는 판단을 해요. 설비하는 것도 마찬가지고 뭔가 이제 서비스 공간에 대한 부분도 그렇고 디테일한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보여요.
음.
제가 선택한 이유이기도 하고요.
아, 실내 공간 안으로 들어왔는데 확실히 시원하네요.
네. 네, 지금, 어, 에어컨을 가동을 해놨고요. 그리고 예, 선풍기를 하나 틀어놨더니 실내 공간이 꽤 시원해졌어요. <laughs> 어, 완전 태양볕에서는 카라반이나 모터홈 같은 경우도 사실상 에어컨의 성능을 백 퍼센트 발휘할 수는 없거든요.
네.
근데 어, 텐트에서 이 정도 에어컨 성능 나온다라는 건 저는 굉장히 만족을 하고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텐트 트레일러 고민하신다 그러면 에어컨 필수 옵션으로 하나 넣으시는 거 좋을 것 같아요. 강력 추천드려요.
아, 내부도 보니까 튜닝 왕이시네요.
네.
튜닝을 되게 많이 하신 것 같아요.
어, 실제로 튜닝을 그렇게 많이 <laughs> 하진 않은 것 같은데 지금 이런 거는 신화에서 그 이너 텐트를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
아.
그래서 요거는 이너 텐트를 구매를 했는데 되게 만족하면서 사용을 하고 있어요.
음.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무시동 히터가 있어요.
네.
여기 보면 무시동 히터 컨트롤러가 있고요. 무시동 히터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되게 따뜻해요. 겨울에 캠핑할 때 요거 이너 텐트를 닫아 놓고 이너 텐트를 여기까지 이렇게 내려와요. 늘어뜨린 다음에 무시동에서 켜놓으면 이 안에가 진짜 후끈후끈해요.
음.
반팔 입고 잘 정도로. 제가 어 실제로 대관령 정상에서 이제 캠핑을 한 적이 있었어요. 친구랑 둘이 갔었는데 테스트 캠핑으로 가서 정말 따뜻하게 잤어요. 둘 다 속옷만 입고 잤었어요.
사실 트레일러는 캠핑장에서만 사용한다는 그런 고정관념이 좀 있었어요.
네네. 어, 저도 오늘 이 촬영을 진행을 하는 걸 선뜻 결정하기가 쉽진 않았어요. 어, 어떤 분들은 지금 이게 달려있는 옵션들이나 추가 제가 작업한 것들 굳이 저렇게 돈을 쓸 필요가 있어? 라고 이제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신화 트레일러 쪽에서 실제 이거 판매를 하시는 분들이 좀 고정관념이라든지 어, 쟤 뭐야? 라고 할 수 있는 내용들도 분명히 있었거든요. 근데 선택의 폭이 좀 더 많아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어, 이게 굳이, 굳이 이제 뭐 집시맨 캠핑카에서 뭔가를 진행을 해야 된다라는 내용보다는 이렇게 사용을 할 수도 있다라는 거를 보여드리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가장 컸었거든요. 그래서 뭐 노지를 가고 싶은데 텐트 트레일러를 가지고 계신 분이나 노지를 목적으로 텐트 트레일러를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이 있다라고 하면 영상을 보시면서 참고하시면 상당히 좋을 것 같아서, 예.
지금 저희가 피칭한 곳도 전혀 전기가 들어오지 않는 곳이잖아요.
네. 네, 지금 여기는 어, 농사를 짓기 위해서 이제 잠깐 주차를 할 수 있는 그런 주차 공간이에요. 사유지인데 전기 설비가 전혀 되어 있지 않는 곳이고, 어, 이 트레일러에서 나오는 배터리로 전부 다 전기를 가동을 하고 있어요.
오늘 꿀팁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캠박스 이영.
아, 전기 맛집 집시맨 캠핑카 메인 셰프 김과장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